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사람을 비방하기 위하여, 감언이설로 사람들을 부추기기 위하여, 이익과 존경, 명성과 이익을 얻기 위하여 범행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알려야겠다 라는 의도에서 범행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다. 비구들이여, 범행을 실천하는 까닭은 사물을 환히 알기 위해서이며 두루 알기 위함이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사물을 환히 알기 위해, 두루 알기 위해, 열반에 깊숙이 들어가기 위해, 깨끗하여 번뇌로 애태우지 않는 행을 저 세존은 가르치신다. 위대한 성현의 이러한 길은 일찍이 위대한 사람들이 걸었던 길이다. 성현이 설하신 대로 그 길을 향해 걸어간 사람들은 스승의 가르침의 실천인이며 그들은 괴로움의 끝을 이루어낼 것이다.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부처님께서 설하셨고 나는 들었습니다. 비구들이여, 두 가지를 갖춘 비구는 현세에서 많은 안락과 기쁨을 가지고 생활하며 번뇌의 더러움을 없애고자 올바로 노력하고 있다. 두 가지를 갖춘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싫어해야만 할 상태를 싫어하는 것과 싫은 것에 대해 올바로 부지런히 노력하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실로 이 두 가지를 갖춘 비구는 현세에서 수많은 안락과 기쁨을 가지고 생활하며 번뇌의 더러움을 없애고자 부지런히 노력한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며 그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하셨습니다.
어질고 노력하는 현명한 비구는 바른 지혜로서 관찰하고 싫어해야만 할 상태를 싫어할 것이다. 이처럼 노력하고 고요히 생활하여 흥분하는 일 없이 마음의 고요함을 실천하고 있는 사람은 괴로움의 소멸에 다다를 것이다.